용수철이 요 가제에 끼워져 있는데, 여기 이제 용수철, 여기를 끼워서 이렇게 벌려주시면 빠져요. 이렇게 요 나사 두 개를 풀어요. 놓고 옆에서 빼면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나오는데 요거를 딱 눌러서 이렇게 눌러서 잡아당겨 주면 약간 빡쳐요. 그래서 꽉 눌러 가지고 흔들어서 빼면 빠집니다. 새 거 넣을 때는 이게 새 거라고 가정하고 집어넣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딸깍 들어가게, 꽉 들어가게 해주시고, 다시 이제 이렇게 제껴서 여기다가 넣어주신 다음에 나사를 꼽는데 너무 다다닥 하고 세게 꼽지 마세요. 힘만 받치면 돼요. 이렇게. 사실 요 과정은 별게 아닌데 용수철을 끼우는 과정이 좀 어려워요. 일단 용수철 끼우기 전에 이 고무 가스켓을 집어넣을 건데요. 위에부터 이렇게 제껴 가지고 보면은 요 홈으로 요 날카로운 금속 부분이 들어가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딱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그럼 똑같이 이렇게 벌려서 넣어주고, 벌려서 넣어주고, 벌려서 넣어주고, 벌려서 넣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다시 여기로 와서 반대편으로 가서 어느 정도 넣어주고, 이렇게 당겨서 넣어주고, 당겨서 넣어주고. 사실은 이 상태에서 이 용수철을 넣기가 힘들면 안 넣어도 상관은 없는데 이제 넣어줘야 되거든요. 이렇게 용수철이 연결되어 있는 부분이 밑으로 가게 한 다음에 왼쪽 부분을 이렇게 걸쳐요. 그러면 한 50% 정도는 이게 끼워져요. 근데 이쪽은 안 끼워지죠. 그럼 요 부분을, 요 용수철 부분을 내 무릎으로 이렇게 밀어요. 안 벗겨지게 이렇게 밀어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일자 드라이버 가지고 지렛대 역할을 이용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넣어줍니다. 그럼 엄지손가락이 따라가요. 이렇게 넣어주고요. 따라갑니다.
이런 식으로 따라갑니다.
간격.
간격은 너무 한꺼번에 많이 하면 힘들고요. 조금씩 해주면 크게 무리가 없어요. 엄지손가락 따라가고요. 이렇게 하면 이제 딱 들어가게 됩니다.
주시고요. 그 다음에 고무도 이렇게 안으로 이렇게 넣어주시면 좀 전에 여기 도어 센서 빠진 게 나와요. 요거를 꼬다리를 꽉 잡고, 여기 좀 빡세요. 꽉 잡고 아래 위로 흔들어 주면서 빼면 빠집니다. 이게 새 거라고 가정하고 이게 교환을 이렇게 넣은 다음에 이렇게 넣고요. 아래쪽부터 먼저 넣고 하면 딱 들어가요. 너무 세게 쪼지 말고요. 힘이 받는다 싶으면 멈추면 됩니다. 이걸 다다닥 할 필요는 없어요. 그러면 망가져요. 그 다음에 고무 패킹을 이제 이렇게 위에서부터 요게 이제 벌려 가지고 이렇게 꽂아주고요. 벌려서 넣어줍니다. 이렇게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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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가고요. 그 다음에 반대편으로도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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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가요.
이렇게 벌리면서 넣어줍니다. 벌리면서. 예, 그러면 이제 다 들어갔어요. 용수철 넣는 게 제일 힘든데, 용수철 부분을 아래쪽으로 하게 한 다음에, 예, 왼쪽 부분은 먼저 넣어주세요. 예, 끼워주고 이렇게 넣다 보면 한 50%, 60% 정도밖에 넣을 수가 없어요. 자, 이 상태에서 그 용수철 나오는 부분을 내 무릎하고 이렇게 쭉 눌러주고요. 일자 드라이버 지렛대 역할을 사용해서 이렇게 넣고 이렇게 당겨줍니다. 엄지손가락으로 눌러주고요. 예, 너무 많이 이렇게 하면은 힘들어요. 조금씩 한 서너 번.
기스 나는 거.
예, 너무 이렇게 많이 튀어나오면 요 기스가 날 수가 있어요. 이렇게 긁으면서. 그래서 적당하게 넣어주고 이렇게 넣어주고요. 예, 그러면 끝이 납니다.